그치?
때문에 그럴 거야. 때문에. 그때 낑겨서.
<laughs> 난 그 차를 밟고 지붕에 올라와 있지.
응. 굴러. <laughs>
<laughs> No, no.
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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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어?
뭐?
어?
어? 아깝다.
또?
고?
갈까? Airdrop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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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okay, okay, yeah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어, let's go.
<laughs> 오토바이 훔쳐 타기. <laughs> 뭐야, 이 차.
쟤.
벌써? 뭐 나왔어?
오케이, 오케이.
Go go.
에미사.
Go go.
다시 원상 복구.
야, 차 있다.
오, shit.
Oh, it's okay.
형 밀어내기.
다 다운.
갔다 오니에요?
Wow.
Wow.
아,
Wow, you,
Unbelievable.
Bro!
you, wow, you're so cool, man.
Bro! <laughs> 어.
<laughs>
Oh my God.
예, 오탄 개 많아.
킷?
This is 엠 포 투.
킷.
Oh, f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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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st.
어, 엠포.
여기 네 배.
에스알 parts 있으면 좀 먹어주세요.
에스알 보정기 아까 그 집에 있어. 내가 냅뒀어.
네, 집에 가고 있어요. 집 지키러.
오. 난 아무것도 못 해버렸고.
잡으려 그랬는데 형이 다 잡았어.
내 차로 하나 쳤는데.
네?
차, 차, 차 온다.
이 집 갈라. 빼요, 빼요.
차 갔다.
넘어오는 게 어때요?
빼야 돼.
넘어오는 게 어떠십니까? 집이 좀 많이 무섭습니다.
오케이.
형 보정기 어딨어요, 근데?
에스알 보정기. 그거 아니야.
에스엠지
내 차로 치는 시체를 못 찾았나.
또 총소리 많이 나요. <laughs>
Go, go.
이쪽 애들 많이 싸우는데? 빨핀 쪽에 전쟁 중. 약 모자란 사람 있어요, 혹시?
아니, 많아.
차가 한 대 더 생겼네? 앞에 차 이백십.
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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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Yeah.
Nice!
나이스!
Oh, oh shit.
한 대 섰어요. 백칠십.
백칠십. 어, 쉣.
어디서 쐈지?
차, 차 밑에.
차디야?
차 밑에 쪽, 그쪽 보이는 것 같은데?
아, 차 밑이야?
바퀴 터치.
차 터친다고.
구상 필요한 사람.
차 있어요. 세 개. 야.
구상 한 개씩 따볼게.
아, 이거, 이거 먹어요.
야.
아,
Oh, thanks.
뒤에.
Ooh.
한 대 더. 뒤, 뒤, 뒤.
야, 저기 백칠십. 딱 내가 보고 있는데 이쪽?
노란 핑이요?
아닌데? 내가 보고 있는데 여기. 여기 여기.
나무 뒤에요? 뭐예요?
나무 뒤. 바로 내 정면 나무 뒤.
아, 확인.
야, 오 탄 오 탄 없어.
컷.
나이샤.
저도 얼마 없어요. 근데.
Thank you. 뭐야, 이 헬멧 어디서 났냐?
몰라요? 여기 떨어져 있던데요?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 구상 있네요, 형.
친, 이 친구가, 이 친구가 벗어준 거예요.
오, shit.
그렇네.
Hey man. You get, you get. I'm okay.
Oh no. Okay, okay.
여기 친구 한 명 어디 갔지?
Oh,
이, 이 방향.
E, yeah, two cars, two cars, yeah.
우리 때문에 안 돼.
내가 보고 보고 또 떨군 것 같은데.
떨궜어. 백육십. 근데 얘네, 얘들, 애들 많이 간 쪽으로 떨궜는데?
집에 사람 있잖아, 빨핑.
그니까.
우리 근데 자리 한번 옮겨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자기장 닿으면?
여기 소염기랑 치크 패드 있는데?
우리 차 하나 뽀개져. 왜 안 먹었어, 너?
네, 그거 나 보정이랑 치크 패드 있어.
아,
보급 쪽에 사람 있다. 떨어지는 곳에.
보이냐? 뭐?
한 대. 피 터졌는데 방금? 레토나 바퀴 터졌네?
어, 아까, 아까 그 걔가, 어, 이거 저쪽 해야 되는.
우리 가까워.
애매하다. <laughs> 일로
뭐라 you get?
키도 그렇고, 언, 언덕으로
돌아갈까?
뭐라 you get?
올라가기도
돌까 절로?
Okay.
오케이, 오케이.
보, 보는 거는.
저까지 간다고? 가다가 뒤질 것 같은데?
아, 근데 아니면 이 집 들어가야지.
그리고 아까 이쪽에 애들 있었어. 이쪽에. 이쪽에 아까 한, 한 팀 내렸거든? 그래서 이쪽으로 붙었을 거야, 아마.
걔네가 방금 그 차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다른 애, 다른 팀.
오는 게 이쪽으로 보일 리가 없.
차 소리. Car sound 엔더블유. Buggy. Buggy sound 엔더블유.
멈춘 거 같은. 오토바이 밖에 빼놔야겠다. 일부러 터질까봐 <laughs> 안에다 쑤셔 박아놨는데.
Buggy sound. 갔다 갔다 갔다.
일단 가긴 가야 돼요, 근데.
음, 가자.
어디로요?
어, 가고 싶은 대로.
위치 잘 잡아야 돼.
난 일단 뚝배기도 없으니까 열로 갈게. 너네 자리 잡아.
그럼 그쪽 가면은 뚝배기 있을 거예요. 그 아까 걔 죽었던 애 있던 그쪽 알아요? 돌 쪽, 돌 쪽.
어, 어, 어. 집에서 쏜다, 집에서. 집에서 쏘는 거야, 집. 하우스.
한 대.
Yeah. <clears throat>
아, 뭐야, 나 어디 맞은 거야?
뼈 맞았어, 뼈. 오토바이 쏜다. 오토바이 바퀴 터쳤다.
위에서도 쏘는데?
뒤에도 있는데?
아까 위에 백사십 방향.
이거 다시야 타야겠는데.
다시 타고 오세요.
어,
얘 계속 뭐 쏘는데?
한 팀 아니야. 와, 나 뭐,
그냥 가야 될 것 같아. 수류탄. 담벼락에서 쏜대. 태양아.
아, 나 약 빨고 있었는데, 미친.
Come, come, come. Down, down.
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care해줄게. 동식이 너 뻗으면 손해야.
바로 저, 저기 담벼락에도 있고. 이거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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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그냥 가자.
Come here, come here.
Go go go. Go go.
다 이거
나 약
White car, white car.
타야 돼, 다 이거 타야 돼.
야, 그거 다 있어.
먹어야, 약,
Come, come, come.
약 먹여야 되는데.
살길 기도해야지. 이거 차 반피밖에 안 남아가지고.
저 집에 있는데 애들?
또 젖대지 않습?
이 집에 애들 있다?
그거 아니에요?
몰라. 집 밟는 소리 나.
<clears throat> 이 집 걸쳐요. 어, 야, 형, 다른 집인데.
그러네?
형 그 집은 안 걸쳐요?
형 일로 넘어와요.
혹시 이 집에,
잘못 본 게 아니면 형 집 삼 층에 뭐 있었거든요?
어, 소리 났다니까? 그래, 뚝배기. 가빠 일레빈에는 삼맥 까진 거 저거 먹어.
오, 됐다 이거.
나 연막 줍고 있어, 지금. 구상 모자란 사람 있어요?